자, 이번 시간에는 저희가 그 이런 형태로 어, 어떤 똑같은 항목을 가지고 이렇게 남자 여자를 비교하거나 어떤 두 가지를 같이 이제 데이터를 비교하는 경우에 어, 필요한 어떤 양방향 이제 그 막대 차트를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통 저희가 이런 형태의 데이터가 있을 때 이런 형태의 이제 가로 막대 차트를 만들어요. 어, 그렇게 해서 이제 파스타의 어떤 그 비율 중에 여기 여성, 남성을 이렇게 비교를 하는 이런 차트를 만드는데, 사실 여러분 딱 보시면 여기 헷갈립니다. 헷갈리고 다 직관적이지 않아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오른쪽과 같이, 오른쪽과 같이 가운데에 어떤 항목명을 두고 양쪽에 비교되는 어떤 남자, 여자를 두면서 이렇게 식빵이면 식빵 이렇게 같이 어, 한 번에 한눈에 이제 비교할 수 있는 이러한 차트를 만들려고 합니다. 자, 이것은 어, 참고적으로 말씀드리면 누적 가로막대 차트이고요. 그러면 이 데이터를 가지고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항목을 만들기 위해서는 좀 데이터를 조금 조정을 좀 해줘야 돼요. 자, 요렇게 어, 요 항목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라는 부분을 이렇게 저희가 임의로 음, 항목들을 만들어 가지고 저 차트를 만들어야 됩니다. 하나씩 한번 살펴보면요. 우선 구분, 이걸 복사해서 여기다 붙일게요. 그 다음에 남자, 이 부분도 여기, 여기 중간에 한 칸 떨어뜨려서 붙이고, 여자도 한 칸 떨어뜨려서 이렇게 붙이겠습니다. 이렇게 붙이고요. 요 왼쪽에 여백, 좌여백 이걸 하나 만들어주고, 여기 배경이 되는 겁니다. 여기 배경이 되는 만들어주고, 여기는 가운데, 이 가운데에 이 야식 종류를 넣을 항목입니다. 그리고 여자 옆에 우여백 이렇게 만들게요. 자, 그래서 가-, 일단은 요거가 데이터가 표시 형식이 퍼센트니까 퍼센트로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이거를 뭐 만들어 놓을까요? 자, 식빵의 왼쪽 여백, 요거는 그냥 전체 요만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백 퍼센트로 보면 되겠죠. 그래서 백 퍼센트 중에 실제 데이터, 만족도의 데이터 이렇게 놓고요. 여기도 백 퍼센트 중에 만족도의 데이터 이렇게 하면 요 부분들이 되겠죠. 요 부분들. 그리고 요 가운데는 항목이 다 일정하죠. 그래서 여기를 한 오십 퍼센트 정도 이렇게 주면 되겠어요. 동일하게 이렇게 주면 되고, 그 다음에 또 하나 무에 여기 범례가 있죠. 범례. 어, 범례를 이렇게 따로 있는 것보다는 이렇게 그 그래프 막대 그 바로 위에 있는 것이 다 가독성이 있고 눈에 보기 좋기 때문에 이 하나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여기에 야식 종류 이렇게 만들고요. 여기는 영으로 놓고 퍼센트로 표시 형식을 바꾸고요.
여기를 백 이렇게 두고 가운데 마찬가지 오십, 여기도 백, 그 다음에 여기를 영 이렇게 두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기본적으로 저희가 그 만들 수 있는 데이터의 세팅이 이제 완료가 됐어요. 자, 그럼 이걸 가지고 이제 차트를 만들어야 되겠죠. 이렇게 먼저 선택하고 삽입 차트 중에서 저희 그 가로 막대형 중에 요 부분 백 퍼센트 기준 누적 가로 막대형 차트 요거를 선택합니다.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만들어졌어요. 만들어진 상태에서 쓸모없는 차트 제목, 뭐 범례 다 지워버릴게요. 위에 눈금선까지 지워버리고 여기에서 여기 축까지 없애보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만들어졌는데 이걸 가지고 이제 이렇게 만들어야 합니다. 근데 첫 번째로 만들 게 요 막대, 막대 두 개가 너무 얇죠? 그러면은 우리가 보기 힘들기 때문에 이 막대를 두껍게 만들어야 돼요. 이 막대를 선택해서 선택해서 우클릭하면 데이터 계열 서식이 있어요. 여기서 간격 너비가 있습니다. 너비를 숫자를 높, 높여주면 이 막대가 얇아지고요. 숫자를 낮춰주면 이 막대가 두꺼워져요. 그래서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놓을까요? 이렇게 두게 되면 이렇게 좀 두꺼워졌죠? 그래서 이걸로 그냥 진행합시다. 자, 지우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야식 종류가 위로 올라가야 되죠? 식빵, 탕수육 이런 순이니까 여기 좀 거꾸로 돼 있으니까 요거를 바꿔볼게요. 그래서 요 축을 선택하고 마우스 우클릭, 축 서식에서 여기에 항목을 거꾸로 라는 게 있어요. 거꾸로를 선택하시면 이렇게 바뀝니다. 이렇게 바뀌었고요. 그러면은 자 보시면 여기 한번 색깔 먼저 넣어볼까요? 요 색깔은 어, 요 색깔 먼저 넣을게요. 요 색깔은 이렇게 진한, 진한 파랑색 그러니까 그래서 마우스 우클릭 데이터 계열 서식에서 여기에 채우기가 있어요. 채우기에서 그래서 저는 요 계열로 한번 써볼게요. 요 계열로 진한 파랑을 쓰고, 그 다음에 여기는 진한 파랑에 대비되는 어떤, 어, 좀 연한 색깔을 넣으면 좋겠죠. 그래서 단색 채우기 연한색, 가장 연한 색으로 둘게요. 이렇게 두고 가운데는 색깔이 없죠. 색깔이 없고 이 부분은 좀 빨간색 계열이죠. 어, 요 정도 색깔을 놓고 얘도 연한색, 이 중에서 연한색 이렇게 하면은 일정 색깔 패턴은 만들어졌어요. 자, 그리고 여기에 이제 레이블, 그러니까 수치를 넣어야 되겠죠. 그래서 마우스 여기를 선택해서 마우스 우클릭 데이터 레이블 추가를 누르면 이렇게, 이게 지금 검정색이라서 잘 안 보이는데 이렇게 데이터가, 아, 레이블이 들어갔어요. 그래서 얘를 하얀색으로 바꿔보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돼 있죠. 그리고 얘를 오른쪽 끝, 끄트머리로 변경을 눌러볼게요. 오른쪽 우클릭 레이블 서식을 누르시면 레이블 서식을 누르시면 여기에 축, 안쪽, 끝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여기는 안쪽 끝으로. 그럼 얘도 똑같이 레이블 추가하고 하얀색으로 바꿔준 다음에 우클릭 레이블 서식에서 여기는 축에 가깝게 이렇게 바꿔주면 되겠죠. 그리고 얘는 가운데로 옮겨줘야 합니다. 지워주고요. 가운데 클릭하시면 이렇게 항목들이 하나씩 있거든요. 그럼 여기에서 마우스 우클릭 데이터 레이블 추가하면은 기본적으로 이렇게 값이 기본적으로 세팅 값이 되어 있는데, 이 값을 선택한 다음에 마우스 우클릭 데이터 레이블 서식에서 이렇게 항목명을 넣어주시면 돼요. 그래서 값 지우고 지선 지우고, 그러면 이제 이런 형태가 만들어졌죠. 자, 이 상태에서 위에 것만 이렇게 어, 어떤 범례가 좀 다르게 이렇게 묶기만 하면 되겠죠. 그래서 여기 백 퍼센트 요 하나 두 번 클릭하시면 여기 하나가 선택이 돼요. 그럼 얘만 마우스 우클릭 데이터 레이블 서식 그래서 얘만 계열 이름으로 바꿔주면 남자가 되겠죠. 그래서 값 지우고 지선 지우고, 그리고 얘는 가운데로 바꾸면 되겠죠. 그 다음에 얘도 마찬가지 선택한 다음에 어, 계열 이름을 놓고 값 지선 없애고, 그 다음에 가운데, 그 다음에 여기 왜 색깔, 이 색깔만 얘, 얘만 바꿔주면 되는데, 얘만 두 번 클릭하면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한 번 클릭하고 두 번 클릭하면 얘만 선택이 돼요. 그래서 얘만 채우기를 회색, 아, 좀 할까요? 한 이 정도 색깔로 바꿔주고, 얘도 이렇게 한번 클릭해서 색깔을 이렇게 해서 이렇게 바꿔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바꿔주겠습니다. 그러면 얘네들은 하얀색이니까 잘 안 보이죠? 그래서 얘만 검정색으로, 아니죠. 자, 잠시만요. 얘 하나만 이제 두 번 클릭하면 얘 하나만 선택이 되죠. 그래서 얘만 검정색으로 바꾸고, 이 여자 이 부분도 검정색으로 바꿔주면, 이렇게 해서 어, 이렇게 하면은 내가 이제 수치를 이렇게 해서 뭐 남자의 비율이 바뀌었다 하면 오십 퍼센트다 라고 하면 이렇게 이런 형태로 자유자재하게 이쪽 부분, 이 부분과 이 배경이 되는 부분이 자유롭게 이제 조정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만드는 차트보다는 이렇게 만들어서 만들어서 어떤 쉽게 이 차트를 읽는 독자에게, 독자가 이거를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만드는 것이 어, 좋을 것 같습니다.